광복절 연휴 마지막 날 오후 3시 송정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주차하기가 너무 힘들어 맨 끝쪽에 겨우 주차 후 이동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다시 안 올 것 같네요. 케이블카 밑으로는 보트 타는 곳도 있지만 오늘의 목적은 게잡이입니다. 해변까지 꽤 먼 거리라 왜건을 가져오지 않은 것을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성욱 형님과 해변가에서 만나기로 하여 오랜만에 송도바다를 구경하며 이동했습니다. 물이 빠지는 시간대에 왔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 파도 때문에 결국 게는 구경도 못했습니다. 파라솔 끝이 스크류로 되어 있어 돌리며 고정해보니 꽤 심한 바람에도 안정적이었지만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한여름 땡볕의 파라솔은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예쁘기도 하고요. 모래놀이를 즐기는 아이들. 모래를 치우기가 귀찮아 개인적으로는 모래사장을 좋아하진 않지만 아이들이 놀기엔 모래사장이 확실히 좋은 듯 합니다. 씻을 물을 담을 물통을 산 이유입니다. 세족장이 있지만 왠지 찝찝하고 사람들이 많을 땐 기다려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듯 합니다. 게는 구경도 못하고 아까 보았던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다리 위에서 보는 풍경이 좋네요. 제트보트도 운영하고 다이빙대도 있습니다. 이젠 지겨워진 작은 게들은 딱 봐도 있을 듯한 공간으로 가봅니다. 구름 산책로를 따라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작은 돌게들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지만 기대한 게 아니기에 많이 아쉽던 중 특이하게 생긴 게를 윤산이가 잡았습니다.
봐봐, 얘 왜 안 움직여? 얘 힘이 잘 없네. 아, 얘는, 나 얘 진짜 키우고 싶은데.
바닷물.
모르는 게 없는 네이버 렌즈에 검색해도 속 시원한 답변을 얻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빠진 저녁 시간이라 다시 해변으로 왔지만 파도가 심해 물속에서 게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 춥기도 하여 물에 들어가진 않고 밖에서 놀면서 잡은 게도 놓아주었습니다.
너가 민망한 바닥에 놔둬봐. 바닥에 놔둬.
온다, 온다.
기대했던 큰 꽃게는 보지도 못했지만 올여름 처음 밟아봤던 모래사장과 함께 시원하게 잘 보냈던 송도 해수욕장에서의 추억입니다.